이제 우리 선대위가 다 정리되어서 후보님은 후보님대로 뛰고 저희 선대위는 선대위 중심으로 드디어 현장으로 가겠습니다. 당장 이재명 후보께서 메타버스를 통해 부울경을 돌았고 금요일부터는 토요일, 일요일 충청권, 그 다음에 호남권을 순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오늘부터 후보님이 가셨던 부울경을 중심으로 오늘 부산에 갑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을 돌면서 우리 선대위 각 지역위원회와 또 시민들을 적극 만나서 의견을 수렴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각 우리 의원 전원도 전부 지역으로 내려가서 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각 직능단체를 만나고 하나씩 사람을 더 영입하고 해서 이 움직이는 선대위, 뛰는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 시작하겠습니다. 함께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만나 뵙고 또 국민 여러분 속으로 뛰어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